구독하면 너도 챌린저!
스킨이 또 나왔죠. 예. 초능력 시리즈 나왔는데 약간 이거 초능력 특공대 마이하고 초능력 특공대 제드가 있는데 둘이 살짝 바뀐 거 아닙니까 이거? 그러니까 초능력 특공대 마스터 이가 제드, 겉모양이 제드. 보시죠. 예. <clears throat> 요게 그냥 제드 아니야? 느낌이? 그리고 초능력 특공대 제드. 이거 마이 아니야 이거? 아니 얼굴, 예. 제드의 마이 얼굴 갖다 붙였어. <laughs> 그리고 초능력 특공대야. 오케이. 자, 둘 중에 먼저 마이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멋있어 멋있어. 오, 뭔가 초능력 발사. 자, 이렇게 모션. 또 마이들 좋아하겠네요. 주문 접수. 이건 괜찮네요. 봅시다.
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
어딨어? 됐다. 저는 마이 하지도 않은데 마이 스킨이 참 많죠. <clears throat> 아, 기계 막히네. 오, 일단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첫 느낌 좋은데요? 뭔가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네, 옷이 고급져.
정신과 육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되게 약간 귀족 마이 같아. 오, 칼도 멋있고 옷 멋있고 되게 흰색 연 날리듯이 날려지고 있는 저 흰색. <laughs> 나름 괜찮은데?
길을 안내하겠소.
귀환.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멋있어. 오, 귀환 좋고.
스스로를 지키시오.
평타. 평타 타격감 굉장히 좋아요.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
칼 소리라든지 이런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칼질 소리 굉장히 좋습니다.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슉. 와!
못 보셨.
오, 후벼 파는 듯한 느낌인데요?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네. 들어가서 막 후벼 파는 듯한 느낌 나.
못 보셨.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W.
명상 중이요.
명상.
좋습니다. 괜찮네요.
정신과 육체
2. 와, 있으니까 검이 찌디dik 찌디딕해.
단 한 번 휘두를 뿐.
사운드 효과가 제일 좋네요. 이는 있으면 네. 찌디dik 찌디디dik 거리죠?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검에도 약간 변화가 있고 사운드로 나 지금 이 스킬 사용 중이다 바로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치면 됩니다. 자, 마지막 궁.
진정한 대화는 평생 배우는 법입니다.
달려 달려.
단 한 번 휘두를 뿐. 생각의 속도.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켜
자, 이런 느낌. 역시나 약간 사운드 이펙트 효과가 발동이 되고요. 와봐라.
길을 안내하겠소.
안돼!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에라이. 일단 이거 굉장히 멋있어요. 고급지고 멋있고 평타 타격감하고 그다음에 사운드 효과가 확실합니다. 괜찮은 스킨 같아요. 마스터 이였습니다.